그때 김민전 최고위원이 처음에 무슨 기사를 봤다. 근데 당시에는 회의 시간에는 그 기사를 못 찾아서 문제가 됐었는데 기사가 있긴 있더라고요. 당 명의로 게시판 논란 이번 주 고발하겠다는 채널A 보도가 있었고.
당에서 어, 한동훈 대표 사퇴와 같은 글을 쓰는 사람들은 고발한다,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.
좀 확인하고 말씀하시면 좋겠는 게요. 그런 고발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
제가 기사를 보겠습니다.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런 기사가 났다. 기사를 보고 그 기사에 대한 책임을 제가 질 수는 없습니다. 그 기자가 잘못 썼는지 아니면 그 기자의 취재원이 잘못된 얘기를 했는지 누구의 책임인지는 취재원과 또 기자가 가려야 할 부분이 아닌가.
김민전 최고가 강제 발언 사과 안 하겠다고 최고위에서 발언했는데요.
두시죠.
실제 고발과 관련해서 진실은 어떤 건가요?
제가 그때 최고위원회 참석을 못해서 그 이후에 그 고발을 준비하고 있는 주진우한테 확인을 했거든요. 음. 그건 사실과 다른 것 같고요. 음. 아니, 당대표 사퇴하라는 글을 가지고 고발할 것 같으면 거기에 있는 분들 거의 다 고발당해야 되는데 음. 그것은 아니고 지금 문제가 됐다고 하는 열두 개 정도인가요? 뭐 어쨌든 그 범위 내에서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뭐 이렇게 당대표를 사퇴하라라든지 뭐 당대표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의 비판을 가지고 지금 고발한다고 하면 그것은 저희는 공당이 아니죠.
그 보도에 따르면 그 자리에서 한동훈 대표가 부정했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적 없다. 뭘 보고 얘기하느냐 했더니 신문 보고 얘기한다. 그것도 한심한 게 최고위원회를 하면 그걸 보도를 해야지. 어디서 주워 들어와가지고 그걸 최고위원회에서 얘기한다는 게 뭔가 순서가 뒤바뀌어 있지 않나요? 그런데 그걸 그 확인되지 않은 기사를 갖고 와가지고 최고위원회에서 일단 확인도 없이 터트리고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거든요, 저는.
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이런 얘기를 어떻게 공개 석상에서 최고위원이 당대표에 대고서 아, 들이대면서 얘기할 수가 있는 거겠습니까? 저는 그건 뭐 에, 상도에도 안 맞고 그래서는 안 되겠죠. 그런 정도 의문이 있다고 하면은 뭐 비공개 회의에서 어, 또 어? 저 대표에게 물어보고 대표가 사실대로 밝히는 게 좋지 않겠냐 해야지. 공개 석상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최고위원으로서 자격이 있는 겁니까, 그게?
그러니까 이제 김민전 최고위원이 그 논리를 좀 잘못 풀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언론 보도를 거론할 게 아니라 그 김민전 최고위원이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팔동훈이라는 거였거든요. 이름만.
한동훈 이름으로 활동한 사람이 여덟 명.
한동훈 이름으로 쓴 사람이 여덟 명이란 걸 당신들은 어떻게 알았냐.
음.
내부적으로 다 파악해놓고 왜 이게 공유가 안 되느냐. 그럼 너네들은 쉽게 얘기해서 친한계라는 분들은 여덟 명 동명이인으로 쓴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니냐. 그러면 진인정으로 쓴 사람도 동명이인이라고 왜 말 못하느냐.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. 음.
일부 최고위원 등 당직자가 팔동운이 있다. 아, 이런 얘기를 언론에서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팔동운이 있는지 알게 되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. 또 어떻게 그것을 확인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도 같이 공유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. 도대체 당 게시판은 누가 운영하는 것인가? 누가 관리하는 것인가?
언론 보도를 그렇게 하니까 한동훈 대표 옆에 들어서는 언론엔 그런 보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간 게 없는데 뭐, 무슨 얘기 하시는 겁니까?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또 당직자 아시잖아요. 신지호 전략부총장이 유튜브 나와서 계속 김민전 최고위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
당원 게시판에 한동훈 명의로 등록돼 있는 사람이 여덟 명이 있다. 근데 한동훈 대표는 거기에 등록하지 않았다. 여덟 명 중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.
네.
그거를 이제 서병수 사무총장이 비공개 회의인가요? 공개를 한 거예요. 이미 공유를 다 한 겁니다. 그거를 팔동훈이란 말을 쓴 적이 없거든요.
네.
김민전 최고위원이 잠을 주무셨다고 해서 잠민전 이런 뭐 별칭이 그 이제 온라인상에서 떠돌아다니는 건 아는데, 그러면 저 최고위원 석상에서 누군가가 그 잠민전이라는 <laughs> 뭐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?
네.
근데 김민전 최고위원께서 사실은 최고위원 회의 전에 사전회의가 있어서 바로 옆에 한동훈 대표도 앉아있는 상태고 비공개였고, 그다음에 저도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장이지만 의원들 전화를 안 받거나 의원들이 뭐 요청하는데 한 번도 거부한 적이 없어요.
있죠. 아, 예.
그러니까 저한테 한번 팩트체크만 했으면 사실은 그 발언이 안 나갔을 것 같은데 공개된 발언으로 먼저 하시다 보니까 이게 좀 보기에 장면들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어. 예. 음. 예. 음.
이런 것들이 보수 입장에서는 이게 보수 내전이죠. 이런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.
여러분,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.